코로나19 확산을 막기 위한 사회적 거리두기 조치가 이어지면서 폐업하는 점포가 속출하고 있습니다.
영세 소상공인의 피해가 큰데요. 성북구에선 고통을 나누자는 취지의 착한 임대인 운동이 활발합니다. 박선화 기자입니다.
성북구 정릉동에서 10년째 미용실을 운영 중인 손세원 씨. 나름 미용실 운영에 산전수전 다 겪었노라 자신했지만 코로나19 팬데믹은 다른 차원의 고통이었습니다. 매출이 줄어 임대료를 내는 것조차 힘겨울 정도였습니다. 한숨만 늘어갈 때 임대인이 먼저 월세를 내려주겠다는 말은 그 어느 위로보다 큰 힘이 됐습니다.
많이 도움이 됐죠. 뭐 초기에 이제 코로나 터지고 그때 이제 여기 학교 대학 상권이다 보니까 학생들 수요도 많이 줄어들고 했는데 월 고정비도 많이 나가고 하는 상황에서 뭐 거의 단비 같은 존재였습니다.
건물주인 진욱상 씨가 일말의 고민 없이 임대료 인하를 결정한 이유는 코로나19 장기화로 시름하는 임차인의 고통을 외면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코로나 때문에 저 자신도 사업을 하지만은 지장이 많았거든요. 작은 거지만은 그 어떤 희망을 주기 위해서 조금 도와줘야 되겠다.
올 한 해 동안 성북구 착한 임대인 사업에 동참한 임대인은 122명. 이렇게 인하된 임대료만 해도 약 7억 3천만 원에 이릅니다. 성북구는 자발적으로 임대료 인하 운동에 동참한 임대인을 위해 감사 서한 전달과 함께 최대 100만 원 상당의 지역 상품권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코로나에서 2년여 동안 우리 소상공인 자영업자들이 가장 힘든 게 임대료의 큰 부담이 크지요. 그래도 우리 성북구에서 약 218명의 점포에서 7억 3천여만 원의 임대료를 이렇게 인하해 주셨어요.
다음 달 단계적 일상 회복을 앞두고 성북구 착한 임대인 운동이 지역 경제에 훈풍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박선화입니다.